슝! 안녕하세요, 아람님들. 우따미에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앞전에 공지한 대로 하엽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따미가 들고 왔으니 잘 봐주세요. 먼저 정리 방법 들어가기 전에 키핑장에 있는 예쁜 다육이들 구경하고 가실게요. 이 아이들은 국민이 아이들 예쁜 화분에 심어두었더니 너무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 튼튼하게 짱짱하게 잘 자라주고 있답니다. 매장에는 온풍기도 있고 커튼이며 난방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낮과 새벽 차이도 조금 날 뿐더러 환경이 좋다 보니 물이 더 예쁘게 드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앞전 영상에도 여기 다이 주인분 건 한 번씩 찍어 보여드렸는데 창을 정말 많이 예쁘게 잘 키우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겨울 창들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찍어 보았답니다. 정말 정갈하게 정돈된 다육이며 그리고 깨끗하게 하엽도 잘 정리되어 있는 거 보니 여기 다육이들의 주인님의 성격이 보이지 않나요? 너무 옹기종기 예쁘고 창들은 정말 웅장한 느낌이 강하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흙길이 근처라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다육이 하엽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따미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아이는 멕시칸 스노우볼, 옆에는 스트로베리 아이스. 근데 시간 관계상 스트로베리 아이스 하엽 정리하는 부분은 멕시칸 스노우볼과 비슷해서 다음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원종 레글렌시스. 정말 따글따글 예쁜 아이죠? 그리고 창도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부랴부랴 운마미가 창을 가져다 주셨어요. 바로 오늘 보여드릴 창은 루팡이에요. 분갈이 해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뿌리를 내린 다음 밑에 하엽이 생긴 아이인데 이 아이도 어떻게 하엽을 정리하는지 오늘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 4가지가 보이지만 맨 오른쪽 위쪽에 있는 스트로베리 아이스는 다음에 시간 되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엽 정리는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줌을 확실하게 해줬어요.
하엽을 정리할 땐 손보다 핀셋으로 정리하는 게 좋은 거 다들 아시죠? 이런 집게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하나쯤 있죠? 하엽 정리하실 때는 한 손은 꼭 다육이가 다치지 않고 뿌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주고, 핀셋이 다육이에 향할 때는 조금 오므린 상태로 향해 주시는 게 좋답니다. 그래야 다른 생잎이 떨어지지 않고 다육이 사이에 들어가서 힘을 뺀 다음 핀셋이 벌려지도록 한 다음에 공간을 확보해서 구석구석 하엽을 떼기 좋기 때문이죠. 영상에 초점이 나갔지만 이 부분은 끝까지 하엽이 남기지 않도록 목대 쪽에도 끝까지 떼줘야 돼서 제가 보여드린 건데 초점이 나가서 너무 아쉽네요. 이렇게 하엽 정리하는 이유는 하엽 사이에 벌레나 병이 생길 수도 있고 하엽에 따라 하엽을 떼면 병이 있는지 깍지나 손깍지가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붙어있는 아이들은 쉽게 분지가 되기 쉽기 때문에 한 손으로 꼭 고정을 잘 해주셔야 돼요. 밑에 위에서 뿌리 쪽으로 살짝 누르면서 다육이는 실뿌리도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면 된답니다. 이렇게 하엽을 정리하고 나면 병이나 충도 덜하고 물도 흡수를 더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엽 속에 깍지나 손깍지가 숨어있는 경우가 많으니 꼭 이렇게 하엽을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답니다. 여기서 다육이 하엽 정리할 때 꿀팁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바짝 마르지 않은 생장점이 아직 살아있는 다육이 생잎을 그냥 떼게 된다면 목대가 점점 얇아져서 나중에 보기 싫을 수도 있고 중간 목대가 너무 얇아져 힘이 없어서 부러지는 경우도 생기니 하엽은 꼭 바짝 마른 후 정리해 주시는 게 좋답니다. 하엽을 정리하는 시기나 때가 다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바로 분갈이 하려고 뽑았을 때 그때가 제일 하엽 정리하기 쉬운 거 다들 아시겠죠? 분갈이 하실 때는 꼭 하엽을 군데군데 구석구석 꼭 정리를 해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물을 주기 전에 하엽을 정리해 주시면 좀 더 바짝 말라서 편안하게 하엽을 정리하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 붙은 아이들은 하엽을 정리한 후 꼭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밑쪽에 흙과 목대가 닿이는 부분, 그 사이 부분을 꼭꼭 채워주셔야 된답니다. 그리고 창이나 분갈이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다육이들은 화분과 다육이를 동시에 잡을 수 있으면 잡아주시는 게 좋답니다. 뿌리가 내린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뿌리 쪽이 많이 흔들려 버리게 된다면 힘들게 자리 잡고 나온 뿌리가 다시 새로 리셋되는 상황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영상에 나오듯이 이렇게 끝까지 깨끗하게 하엽을 제거해 주시는 게 가장 좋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빠른 배속으로 돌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창이나 분이 앉은 다육이, 그리고 손톱이 뾰족한 아이들은 손톱을 다치지 않거나 그리고 분이 닦이지 않도록 꼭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때는 손을 바닥 쪽을 오목하게 오므린 다음에 하엽을 정리해 주시는 게 꿀팁 중에 꿀팁이겠죠. 그리고 창 같은 경우는 잎장이 크고 하엽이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윗부분에 생각보다 공간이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때는 다육이와 화분 중간 사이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깔끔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목대가 긴 목질화된 군생인 멕시칸 스노우볼 정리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말해드리기 전에 앞에 말해드렸던 하엽되는 시기에 대해서 한 가지 말을 하지 않은 게 있어서 추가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하엽을 정리한 뒤에는 3일 이후부터 물을 주시는 게 좋답니다. 바로 상처에 병균이나 바이러스가 침투될 수 있기 때문이겠죠. 그럼 멕시칸 스노우볼 같이 긴 목대를 가진 아이들 정리하는 거 살짝쿵 보고 가실게요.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엄마 목대에서 자구들이 분리될 수 있으니 자구를 살포시 잡아주신 다음에 하엽을 정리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목질화된 군생한테는 실뿌리가 종종 있을 수 있으니 실뿌리도 깨끗이 끝까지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은 방법 중 하나겠죠? 이런 군생을 정리해 주실 때는 운마미가 도와주셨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자구가 많고 조금 까다로운 아이들은 운마미가 조금 더 세심하게 잘 다듬어 주시더라고요. 이런 아이들은 목대가 분지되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 꼭 자구를 하나하나 잘 잡아주신 다음에 목대를 고정시켜 주신 다음에 하엽을 정리해 주시는 게 가장 좋답니다. 그리고 조금 나는 하엽 정리에 자신이 있다. 그리고 다육이 키운 지 조금 익숙해지고 빠르게 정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손으로 목대에 있는 하엽을 살살 떼주셔도 된답니다. 사실 이렇게 목대에 있는 아이들은 그렇게 정리해 주시는 게 더욱 빨라요.
움마미는 지금 원래 손으로 정리해 주시고 싶어 하시는데 하람님들께 방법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집게로 핀셋으로 정리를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예쁘게 하엽을 다 뜯으니 원래의 모습을 찾아왔네요. 이렇게 보시면 목대도 정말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죠. 다육이들 하엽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가 정말 큰 것 같아요. 확실히 사람이든 다육이든 꾸미고 정리를 하면 이렇게나 예뻐지네요. 너무 뿌듯한 것 같아요. 하엽 정리하고 나서 물을 주면 물이 더 흡수가 잘 되는 것 같고 하엽 사이에 물이 고이지 않아서 조금 더 물을 걱정을 덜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이 아이는 앞에 보여드린 루팡인데 네 가지 모두 마무리를 하는 걸 보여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루팡만 준비했답니다. 이렇게 먼저 빈 곳에 마사를 다시 채워줍니다. 이때 마사가 다육이 잎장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잎장 사이에 들어가도 빼면 되지만 뺄 때 상처가 생길 수도 손톱이 부러질 수도 있으니 최대한 가장자리로 살포시 살포시 마사를 올려주시는 게 더욱 좋겠죠? 이렇게 새로운 마사를 올려준 다음에는 또 하나의 꿀팁이 있답니다. 바로 잎장이 마사 속에 파묻히지 않도록 마사를 잎장에 밀어 넣어서 잎장을 위로 들어주는 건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잎장과 마사, 배합토 사이의 빈 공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 빈 공간을 마사로 채워주는 거랍니다. 이 빈 공간에는 나중에 물이 고일 수도 있고 이 물이 고여서 다육이 잎장이 목대부터 무르거나 잎장 맨 밑장부터 무르기 때문에 이걸 빨리 안전하게 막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마사를 밑으로 밀어 넣어주면 빈 공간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다육이가 더욱더 안전하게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꼭 밑으로 마사를 채워준답니다. 이건 저희 웃대디가 오랫동안 키우시면서 생각해둔 아주 손쉬운 방법이랍니다. 혹시나 이렇게 하엽 정리해주시고 빈 공간이 남게 된다면 거기에 물이 고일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그럼 새단장한 우리 다육이 한번 구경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원종 레글렌시스인데 이 아이는 하엽을 정리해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자구들이 조금 더 활짝 피고 조금 더 얼굴을 크게 키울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루팡이에요. 루팡은 빈 공간을 정리해주고 하엽을 떼주었기 때문에 점점 뿌리를 튼튼하게 내리고 이제 화분 사이즈에 맞게 커지는 일만 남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멕시칸 스노우볼인데 이 아이는 무거워서 가까이 보여드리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봐도 너무 깔끔하고 예뻐졌죠? 이 아이의 특징은 이렇게 맑은 색감과 분이 앉은 파스텔 톤의 색감이 너무 매력적인 아이죠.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나니 잎물이 더욱 자체 발광으로 바뀐 새 아이들이네요. 너무 예쁜 것 같지 않나요? 집에 있는 다육이들도 하엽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 꼼꼼하게 정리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다육이한테 좋겠죠? 그럼 오늘은 하엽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꿀팁, 많은 정보 종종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신 하람님들 정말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총, 총, 총!